지텔프 IBT 사용자 가이드. 수험자는 부여받은 아이디와 username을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텔프 IBT를 선택한 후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수험자 개인정보 확인 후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리엔테이션. 수험자 유의사항 확인 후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시험 진행사항에 대한 안내 확인 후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응시한 시험의 문항수와 시간을 확인 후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IBT 문법 영역 화면 구성 안내입니다. 확인 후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IBT 청취 영역 화면 구성 안내입니다. 확인 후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IBT 독해 영역 화면 구성 안내입니다. 확인 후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시험 전 기자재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재생 버튼을 눌러 음량을 확인합니다. 스피커 버튼을 눌러 음량을 조절한 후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오리엔테이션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IBT 시험에 관한 규정사항을 확인 후 동의합니다 항목을 클릭하세요. 이제 시험에 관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Next 버튼을 클릭해 시험을 시작합니다. 20초 후 시험이 시작됩니다. 시험 영역별 안내사항. 문법 파트 direction 화면입니다. 15초 후에 자동으로 skip되며 Next 버튼을 클릭하면 곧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문법 영역 시험 화면입니다. 상단에 주어진 시간 동안 답안을 선택합니다. 별도의 답안 선택 시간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주어진 시간 20분 동안 답안을 선택해야 하며 20분 종료 후에 다음 영역으로 자동 이동됩니다. 또한 이동 후 문법 영역으로 되돌아올 수 없습니다. 해당 문제에 대한 답안 체크는 오른쪽 답안 영역 혹은 문제의 보기를 클릭하여 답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청취 파트 direction 화면입니다. 약 1분 20초 동안 direction sample question 음성이 재생됩니다. 음성 종료 후 자동으로 시험이 시작됩니다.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면 음성을 다 듣지 않고 곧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청취 영역 시험 화면입니다. 총 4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단에 주어진 시간 동안 청취를 듣고 답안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별도의 답안 선택 시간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파트별 주어진 시간 동안에 답안을 선택해야 하며 주어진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다음 파트로 이동합니다. 또한 이동 후 이전 파트로 되돌아올 수 없습니다. 작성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다면 우측 하단의 메모칸에 자유롭게 작성하실 수 있고 저장은 되지 않습니다. 독해 파트 direction 화면입니다. 30초 후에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면 기다리지 않고 곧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독해 영역 시험 화면입니다. 총 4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단에 주어진 시간 동안 문제풀이 후 답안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해당 파트의 답안을 모두 다 작성하시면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해 다음 파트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독해 영역은 파트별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독해 지문에서는 마우스 드래그 후 원하는 영역에 하이라이트 및 노트 기능이 가능합니다. 파트별 이동 후에도 저장해 놓은 하이라이트 및 노트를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시험이 종료됩니다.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수험자가 작성한 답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 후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성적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 후 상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하세요. 업로드 버튼 클릭 후 창을 닫아주시면 시험이 종료됩니다.